안녕하십니까, 차파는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판매한 차 소개해드리려는 이 차량 아니에요. 자, 마이바흐죠. 우리 얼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안내 한번 해드렸잖아요. 마이바흐 이십사 년식 원하시면 투톤이다. 자, 마지막 투톤이었습니다. 이십사 년식 이제 거의 끝이 났습니다. 오늘의 차량, 어, 수입 세단을 대표하는 중형 세단이라 해야 될까요? 바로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E클래스. 자, E클래스가 요즘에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엄청난 할인이잖아요, 김피디.
아, 맞습니다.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이 된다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차량가가 거의 육천만 원대거든요. E클래스를 육천만 원대 살 수 있다. 탈만하잖아요. 어, 진짜 거의 뭐 그랜저에서, 그랜저 풀옵션에서 조금만 더 투자를 한다면 이 이백을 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 촬영하는 시점이 사월 이십구일이죠, 오늘. 오, 오월이 된다면 이제 이 이백 amg 라인, 그리고 이 사십 amg 라인까지 나온다고 해요. 자, E클래스가 왜 이렇게 트림이 많아지냐? 그만큼 인기가 많다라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이 차량 e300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삼백 뭐뭐 나오죠? 익스클루시브랑 amg 라인 나오는데 항상 제가 amg 라인을 조금 더 설명 많이 드린 것 같아요. 자, 익스클루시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기본 차량가는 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오늘의 이 차량은 슈퍼스크린, 조수석에 나오는 스크린 있죠. 그게 삼백오만 원 옵션비 추가, 그리고 발광 그릴이 나옵니다. 이것도 옵션 추가입니다. 팔십삼만 원. 그리고 시트 지금 보이시, 보이죠? 보이죠? 안에 베이지입니다. 이게 또 사십이만 원 추가가 되는데, 어, 지금 할인은 가장 이게 중요하죠. 한 칠백에서 칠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자, 익스클루시브랑 amg 차이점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우리 그냥 이 본넷만 보면 어, S클래스인가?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게 왜냐면 이렇게 마크가 올라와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는. 이게 이 둘둘공디도 그렇고요. 뭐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도 그런데 amg 라인은 여기 그냥 안쪽 박혀있죠. 뭔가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바로 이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자, 그릴도 보시면 amg 라인은 이렇게 삼각별로 된 스타 그릴이에요. 근데 익스클루시브는 가로로 된 좀 점잖아 보이죠, 뭔가. 그게 바로 익스클루시브의 장점입니다, 장점. 음. 자, 헤드라이트는 동일하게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 적용이 되었고요. 또 amg 라인과 다른 부분, 바로 여기입니다. 범퍼 부분이 뭔가 정갈해 보이잖아. 그쵸?
아, 맞습니다.
뭔가 뭐 한식 먹는 느낌, 어, 차려진 밥상, 그런 먹는 느낌입니다. 아주 고급집니다. 그러니까 뭘, 멋을 부리지 않는 그냥 고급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측면부, 측면부도 한번 볼게요. 측면부가 우리 정말 달라진 점은 amg 라인과 다 차이점, 휠입니다, 휠. 에이엠지는 조금 더 스포티한 휠이 들어갔고요. 지금 익스클루시브는 뭔가 바람개비 같은 그런 느낌인데 십구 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휠 디자인도 그래요. 뭔가 진짜 막 멋부리지 않은 느낌이잖아요. 어, 그런 게 바로 익스클루시브의 느낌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뭔가 조금 점잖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 김 피디는 amg 라인이에요? 익스클루시브예요?
저는
역시 아직까지 스포티하니까 이게 이십 대 분들 그리고 삼십 대 분들은 웬만하면 amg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는데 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은 익스클루시브의 요 느낌을 훨씬 더 어, 선호하시더라고요. 플래시 도어 기본 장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작업 전에 촬영하는 거라서 뭔가 조금 지저분할 수는 있어요. 음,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 쭉 이어진 크롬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 아시죠? 다 오른쪽에 있습니다. 수입차들은. 근데 미국 차들은 또 왼쪽에 있어요. 이것도 차이입니다. 자, 후면부도 볼게요. 후면부. 후면부에서는 사실상 우리가 크게 이 아래쪽 범퍼 라인만 제외를 한다면 이 윗부분은 amg 라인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삼백 포매틱입니다. 상시 사륜구동이고 이 이백은 다 후륜이에요. 후륜. 어, 이삼백부터 사륜구동이 적용이 됩니다. 아래쪽 보시면 아래쪽도 정말 멋부리지 않은 듯한 그냥 크롬 한 줄 넣어준 요 느낌. 그리고 배기는 없습니다. 이게 뻥배기가 아니라 액세서리 같은 느낌인데 아래쪽에 수도꼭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 트렁크도 당연히 적용이 되었고요. 예전 E클래스는 이렇게 문 닫을 때, 트렁크 닫을 때 뭔가 좀 경박했거든요. 근데 이번 E클래스는 어우, 스무스하게 이렇게 열고 닫힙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 지금 이렇게 짐이 있는데도 안쪽까지 쭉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매트가 베이지입니다. 왜냐? 베이지 시트니까. 베이지 시트는 <laughs> 베이지 매트가 기본 적용됩니다. 야, 이거 진짜 오늘 맞춰가지고 베이지니까 어, 이렇게 해야지. 이제 김 피디처럼 지금 정장 입었잖아요. 김 피디는 지금 푸른색인데 앉으면 안 돼요. 왜냐? 작업 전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가능합니다. 어. 자, 시트가 베이지 시트입니다. 사십이만 원 옵션비가 추가가 되고요. 벤츠의 조금 단점 아닌 단점, 그러니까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 보시게 되면 우리 시트 색상에 맞춰서 이런 부분들이 플라스틱이거든요. 이게 우레탄인 것 같아요. 우레탄. 근데 색상에 맞춰서 베이지로 들어갑니다. 이게 굉장히 더러워질 수 있다는 부분. 왜냐면 타고 내릴 때 이렇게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작은 부분에 흠집 나는 부분 걸 되게 싫어하시고 민감하신 분들은 여기다 뭐 하나 그냥 피피에프 같은 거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보시면 일, 이, 삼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빨리 이 그 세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요런 부분들은 진짜 가죽이기는 하네요. 대시보드까지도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이 amg 라인과 좀 다르죠. amg 라인은 D컷 스티어링 휠 들어갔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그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우리 마이바흐만 적혀서 마이바흐 핸들이잖아요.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는 스티어링 휠도 베이지입니다. 근데 브라운은 뭐다? 블랙입니다. 블랙. <laughs> 그건 조금 이상하죠. 어, 왜 베이지만 이렇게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사십이만 원 옵션비 붙는데 제가 봤을 때는 브라운 시트는 이 핸들 스티어링 휠이 조금 색깔이 다르니까 블랙이니까 어, 한 이십만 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출고 전에 두 개의 초록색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 근데 슈퍼 스크린이 옵션이 들어가면 오른쪽에 붙어 있는 거고, 안 붙어져 있으면 슈퍼 스크린 빠져 있는 겁니다. 슈퍼 스크린이 뭐냐면 오른쪽에서도 뭐 이 디스플레이랑 똑같이 뭐 다른 버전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게 조금 다른데 여기서 뭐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도 있고, 보이죠? 그리고 뭐 여기서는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오, 보입니다.
경로 안내 기능이 꺼졌습니다.
뭐 그냥 전화 같은 거 이렇게 켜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식으로 디스플레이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이, 이 기능 한번 설명도 드리면, 해외에는 운전하면서 화상통화를 많이 하잖아요. 회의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아, 이거 좀 부끄럽던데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들어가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카메라가 있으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보이시죠, 이거? 이런 식으로 화상통화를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 보입니다.
근데 이게 방향이 조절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아,
아, 그 기능까지 있으면 큰일 나죠. 예. 이런 식으로 화상통화를 하면서 운전을 하시면 어, 된다라는 점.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사실 필요 없는 그런 기능이겠죠. 자, 에이치유디도 들어갔고요. 이런 나무 트림 보시게 되면 굉장히 정갈한 나무로 들어가 있습니다. amg 라인은 이 나무가 조금 더 어둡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차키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벤츠는 가죽이 좀 강해요. 그리고 비엠더블유도 강합니다. 제네시스는 굉장히 약해요. 어. 자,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조차도 뭐다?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 꼭 시트 코팅 꼭 하셔야 돼요. 꼭. 그리고 심지어 벨트까지도 이거기 때문에 나중에 한 육 개월 타실 때 이 뒷면 보시잖아요. 감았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세차 맡길 때 한 번 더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쉽지만 소프트 클로징도 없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가시려면 한 단계 올라가셔야 돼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된다? 이 사오공 익스클루시브까지 가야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매트가 있기 때문에 맨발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자, 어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E클래스 경쟁 차종이 뭐예요?
오 시리즈.
오 시리즈잖아요. 오 시리즈가 오삼공 아이가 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 있나요? 없죠.
아, 없습니다.
팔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기본으로 오삼공 아이는 포존 에어컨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휴대폰 하나 딸랑 넣을 수 있는 그런 뭐 아무것도 없죠. 이게 이 열이 뭔가 아쉬운 게 바로 이 벤츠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e300 amg 라인도 없고요. 이 사오공 익스클루시브 가야지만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뭔가 아쉬운 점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 매트까지 베이지니까 조금 많이 부담스럽긴 해요, 진짜. 어, 쉽게 신발 신고 타질 못할 것 같습니다. 제 지인 차량이라면. 그쵸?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어. 자, 보시게 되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순백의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요렇게 두 번 누르시면 컵홀더가 나옵니다. 이 열은 사실 그냥 뭔가 편의 기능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렇다고 뭐 통풍 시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열선 시트밖에 없거든요. 음. 어때요? 지금 오 시리즈 타잖아요. 솔직히 비교해보면.
아, 이 열만 봤을 땐 오 시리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ambient light도 사실 오 시리즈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하지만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은 오 시리즈랑 딱 이 벤츠랑, 아니죠, 오 시리즈랑 E클래스랑 정말 추구하는 게 다른 것 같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자, e 삼백 익스클루시브 뭐 발광그릴 옵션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슈퍼스크린 옵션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자, 어땠어요? 오늘 리뷰 어땠어요, 이거?
아, 오늘 정말 깔끔하고 재밌었습니다.
재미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차 어땠냐고 묻는 건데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네요. 자, 김 피디가 아직까지 촬영을 한 지 한 열 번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합이 맞으면 어, 티키타카가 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e300 익스클루시브 할인 좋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어, 할인도 좋고 이십오 년식으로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 리스 렌트 원하시는 분들 어디 연락하시면 되나?
차파사.
차 파는 사람들의 이홍영 본부장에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